안녕하세요, 엘리트변입니다. 오늘은 통영으로 가고 있습니다. 통영으로. 한동안 계속 바람 상태가 조금 안 좋았다, 그죠? 앞으로 뭐 지금보다 더 조과가 좋을 일만 남았지 어, 더 나빠질 일은 없을 거예요. 도착 시간 세 시 삼십칠 분. 오케이, let's go! 니도 요새 근데 볼락, 볼락 잘 안 나가지?
저 좀 오랜만이죠. 이쪽은 한 달 만에 오는 것 같아.
아, 진짜? 안녕하십니까? 아, 이, 이 말 잘 듣는가 보네.
선장님. 음, 통상 우리 엄마가. 요새 엄청 잘 먹는 웜이 한 개 있지.
이거 뭔데?
드라이브 웜.
드라이브 웜.
우리 같이 드라이브 갈래요? 할 때 드라이브. 많이 빼가도 돼, 형님.
이런 거는.
한 대여섯 개.
제가 이런 폴드가 있는 걸 또 좋아하거든요. 아, 오늘 둘이서, 둘이서 처음 본다, 이거. 둘이서 오늘 한 군데 내려갖고 좀 친해지길 바래. 이런 거 찍어야 될낀데. <laughs> 타고 나갈 배, 예, 열바다, 삼덕항에 위치해 있는 열바다. 요거 타고 우리 꼬니하고 그리고 태공이 이렇게 같이, 같이 가는데, 같이 가는데 꼬니는 일단 지 혼자서, 자기 혼자서 볼락을 할 거라고 하네요. 그래갖고 저는 여기 오징어 닮은 요 태공이랑 <laughs> 저랑 태공이랑 아마 둘이서 같은 곳에 내릴 것 같습니다.
영상 그대로 써야지.
뭐고 이거 삼각관계가 뭐고 이거 뭐고. <laughs> 자, 포인트 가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꼬니 화이팅! 포인트는 약간 조금 직벽 비스무리하게 바람이 좀 타고 들어온다. 뒤에 홈통, 야. 와, 일단 홈통이 있어가지고 어 바로 먼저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맞바람이기도 하고 여기서 계속 낚시를 할 게 아니라서 일단 이쪽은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걸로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홈통은 아닌갑다. <laughs> 볼락이 잡혀만 준다면야, 잡혀준다면야, 그때 그거는 먹는 거는 일단 뒤 생각인 것 같아요. 닥치고 볼락이 필요합니다. 많이 잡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소소하게 손맛도 좀 보고 입맛도 보는 걸로 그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 오 그램의 웜, 항상 일 점 오 그램의 웜 시작이죠.
입질이 없는데? 입질이 없는데? 어? 입질이 없는데? 아, 입질이요. 오겠지? 입질이 없는데 여덟 시 이동시켜달라 할까? 아니다, 근데 아직까지는 해가 떨어져 봐야 알 수 있으니까. 어, 입질 왔다, 입질 왔다. 뭐, 어.
그러니까 내 지렁이 한번 건드렸다.
방금 내 뭐 입질 왔다. 바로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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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아닌데? 어, 왜 미역이 딸리나? 입질 왔는데 분명히. 왜 미역이 나오노? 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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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이거, 왔다, 이거, 봐라. 왔다, 이거. 봐라, 고 쏨뱅이, 쏨뱅이. 저기 태국이한테 가서 물어라.
다치네 여기.
야, 얘도 배, 배 봐라.
와, 땅땅하네, 땅땅하네.
이것도 태국이 앞에 가서 물어라. 아따, 분위기 좋네. 볼락 출근할 때 됐는데. 야, 요 앞에 방금 상갱인가? 돌고래인가? 저 봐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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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야, 제대로 또 조졌네. 상갱이가 핑계거리가 될 수는 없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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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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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사이즈는 안 되는 것 같아. 왔대이. 볼락 왔대이. 사이즈 미달이대이. 어, 왔다, 왔다, 왔대이. 왔대이. 아, 빠졌다. 아, 이것도 사이즈가 안 돼 보이는데. 오! 됐어. 요 한 마리로 일단 우리가 네 점을 만들자고. 후, 이것도 킵 사이즈는 되겠다. 어, 바람 많이 분다. 어, 꼬니야.
형님, 잘 안 되죠?
어, 니는 좀 되나?
전혀 안 돼가지고 옮기게요. 쏨뱅이하고 뭐 잡팽이들만 물고 옮긴대요.
어.
지금 배 움직인대요.
배 왔습니다. 이동 한번 해야 되겠다. 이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. 와. 와, 이 재난, 재난인데, 재난. 꼬니.
반갑습니다.
야, 끝날 때 만났어야 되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그러니까.
중간에 만나면 안 되는데. 요, 요, 한 개 더. 고생해라. 가자. 으짜짜짜. 와, 이 높다.
그 선장 왼쪽으로 끝에, 왼쪽 끝으로 가고 장타 치세요, 장타.
예. 이동은 했습니다. 이동 한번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는 수심이 조금 안 되는 것 같네. 오케이. 아이, 사이즈가 작은데. 집에 가고. 있지? 작다.
야, 캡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진짜 간당간당하네. 됐다 됐다. 이 정도 해가지고 몇 마리 잡으면 되겠다. 이래가지고 몇 마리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우, 우. 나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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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네. 볼락이 나온다 나온다. 쏨뱅이 아이가. 있지. 오. 와, 수심 낮은 데 비해서 그래도 킵 사이즈가 나와주네요. 야, 열바다호 선장님 포인트 초이스 좋았다. 입질. 딱 들어오는 곳에서 딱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네. 사이즈도 뭐 나쁘진 않네. 입질. 와, 킵 사이즈는 나오는데 충분히. 수심 낮은데. 야, 이거 재밌네. 수심도 낮고. 오오오오오오오오오, 내 볼락, 내 볼락. 이동한다고 덮어가지고 웃돌이 벗었는데, 와, 금방 바람이 또 살살 또, 또 바로 불어주네. 우. 좋았어. 근데 볼락이 앞에 쪽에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 작다? 아이고, 허리야. 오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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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우와, 이 먹어, 이거. 뭐, 날라대, 너. 볼락을 옆에 걸어삐다, 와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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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연화도에서 뭐, 이렇게 하고 집에 가서 회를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마리. 아홉 마리는 어, 회를 좀 떠먹어야 되겠습니다. 스무 마리 정도는 잡은 것 같아요. 선장님 잘 놀았습니다.
아, 고생했어요.
예. 그리고 이 녀석들이 피가 잘 빠졌을라나 모르겠네. 이렇게 잘라만 봐도 피가 잘 빠진 게 보이네요.
상추에다가 나는 볼락 올리고, 백김치 하나 올리고, 고추 올리고, 그리고 마늘도 올리고, 밥을 조금, 아주 조금 싸라, 싸라. 쌌나, 쌌나.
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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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쌌어.
한잔하자.
고생했습니다.
한잔하겠습니다. 음, 음, 음.
음.